송가인 결혼식에서 전한 감동의 약속, 평생 사랑하겠다. 가수 송가인이 결혼식에서 전한 진심 어린 약속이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다. 그녀는 결혼식에서 신랑을 향해 평생 사랑하겠다고 맹세하며 따뜻하고 진솔한 마음을 전했다. 송가인의 결혼식은 가족과 지인들의 축복 속에서 성대히 진행되었다. 그녀는 아름다운 웨딩드레스를 입고 등장해 하객들의 뜨거운 박수를 받았다. 결혼식에서 가장 눈길을 끈 순간은 바로 그녀가 신랑에게 전한 사랑의 서약이었다. 송가인은 신랑을 바라보며 당신과 함께하는 오늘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날이다. 앞으로도 서로를 아끼고 평생 사랑하겠다며 결혼 서약의 순간을 진심으로 가득 채웠다. 그녀의 맹세는 단순한 말이 아니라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담고 있어 하객들에게도 큰 감동을 선사했다. 특히 송가인은 서약을 하며 미소를 잃지 않았고 눈가에 맺힌 눈물은 그녀의 진심을 대변했다. 하객들은 그녀의 약속에 박수와 환호로 화답하며 두 사람의 앞날을 축복했다. 결혼식에 참석한 한 하객은 송가인의 서약은 그녀의 따뜻한 성격을 그대로 보여주는 순간이었다. 정말 감동적이었다고 전했다. 이날 결혼식은 단순히 두 사람의 사랑을 축하하는 자리에서 나아가 가족과 친구, 팬들에게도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이 되었다. 송가인은 이후 인터뷰에서 오늘 맹세한 약속을 평생 가슴에 새기며 살아가겠다. 앞으로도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많은 분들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다고 소감을 전했다. 송가인의 약속은 단순한 결혼 서약을 넘어 그녀의 진심과 사랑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순간으로 기억될 것이다. 이번 결혼식은 그녀가 인생의 새로운 장을 열며 앞으로 펼쳐질 행복한 여정을 예고한 감동적인 출발점이 되었다. 미스김, 여자 가수상 상위권 진입 노리나 활약은 잉. 가수 미스김이 국내 주요 음악 시상식에서 여자 가수상 상위권 진입을 노리고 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독창적인 음악 스타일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고 있으며 최근 발표한 곡들이 차트에서 꾸준히 상승세를 보이며 주목받고 있다. 미스김은 올해 다채로운 활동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입증했다. 특히 그녀의 최신 앨범은 발매와 동시에 주요 음원 차트 상위권에 진입하며 대중의 큰 호응을 얻었다. 앨범에 수록된 곡들은 다양한 장르를 아우르며 그녀만의 독보적인 매력을 드러냈다. 타이틀곡은 감성적인 가사와 그녀의 호소력 짙은 보컬로 큰 사랑을 받았으며 뮤직비디오 역시 독창적인 연출로 화제를 모았다. 현재 미스김은 각종 방송과 음악 프로그램을 통해 활발히 활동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이어가고 있다. 그녀는 인터뷰에서 음악을 통해 많은 분들께 위로와 즐거움을 드리고 싶다. 앞으로도 꾸준히 노력하며 좋은 음악으로 보답하겠다고 밝혔다. 이러한 그녀의 진정성과 열정은 팬들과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미스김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
연말 시상식을 앞두고 다양한 무대에 오르며 그녀의 음악적 재능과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다. 특히 그녀가 여자 가수상 후보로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는 만큼 그녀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를 모은다. 팬들은 소셜미디어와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미스김을 응원하며 그녀의 상위권 진입 가능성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다. 미스김의 음악은 항상 진정성이 느껴진다. 샵 이번 여자 가수상은 미스김이 받을 만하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미스김은 여자 가수상을 향한 도전뿐만 아니라 대중에게 감동을 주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하고 있다. 그녀의 활약은 현재 진행형이며 앞으로도 대중과 팬들에게 특별한 순간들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이천이십사 년에도 미스김의 음악적 여정은 계속될 것이다. 그녀가 여자 가수상 상위권에 진입하며 또 다른 성공을 이룰 수 있을지 많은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